안녕하세요. 목포 팔도수산입니다. 오늘은 구월 이십팔일 수요일이에요. 자, 오늘 또 저는 어김없이 새벽에 일어나서 음, 목포 수협 입판장을 다녀왔고요. 자, 오늘 역시 싱싱한 먹갈치 준비했습니다. 아침에 눈을 뜨니까 문자가 하나 와 있어요. 어, 싱싱한 갈치 받아서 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, 또 그 두절조기, 두절조기 받으신 분, 너무 깨끗하게 잘 말리셨다고 칭찬해 주신 분들, 음, 새벽에 일어나서 <laughs> 피곤함이 없어질 것처럼 그렇게 기분이 좋았습니다. 오늘 역시 뭐 고객님들한테 꼭 칭찬을 받기 위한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뭐 잘 받았다, 너무 좋다 이렇게 말씀해 주실 때 우리는 힘이 나거든요. 그래서 오늘 또 지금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갈치고요. 열 마리 지금 넣었는데요. 사 점 팔구, 네, 그러니까 사 점 칠에서 오 킬로그램 내외 나가고요. 음, 오늘도 십이만 원 드릴 거예요. 이거는 선물용으로 좋을 것 같아요. 선물용으로. 물론 가정에서도 뭐 애들 먹이고 하려면 큰 것도 좋지만, 음, 이거는 선물용으로도 무방하고. 자, 그러면 손을 한번 올려볼게요. 몇 지예요 하시는데, 자, 사지가 나온가요? 네, 사지에서 살짝 부족하죠. 또, 또 다른 것도 한번 해볼게요. 사지 갈치는 이제 마리갈치로 쭉 빼버리더라고요. 네, 그 정도 아주 큰 것을 하시려면 마리갈치를 사셔야 될까. 한 상자에 다섯 마리, 또 한 상자에 열 마리씩 들어있는 게 따로 있어요. 굵은 것만 뺀 거. 가장 큰 거냐고 물으시는데 그건 아닙니다. 중간 사이즈 갈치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음, 이게 목포 판장에서는 큰 갈치로 통하는 그런 갈치예요. 열 마리 오늘 또 택배비 포함해서 십이만 원 드릴 거고요. 그 다음 보여드릴 것은 가정용으로 살짝 더 작아요. 그램수 한번 떠볼게요. 제가 열 마리를 올려놨는데요. 사 킬로그램 나가죠. 자, 이거는 그러면 뭐 선도는 똑같이 다 좋아요. 그런데 제가 이제 두 종류로 준비를 해왔는데요. 이것은 이것도 육 센티미터 나가죠. 보면. 네. 육 센티미터 나가는데 두께가 살짝 더, 살밥이 조금 더 적지 않냐 하는 그런 생각은 있고요. 이거는 열 마리에 구만 원 드릴 거예요. 혹시 뭐 사 킬로그램가 조금 안 돼도 제가 전부 이렇게 맞출 수는 없으니까 조금 이해해 주시고요. 이건 역시 한 삼 점 팔에서 한 사 킬로그램 내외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건 구만 원. 이것도 뭐 무방해요. 드시기에 평균 삼 점 오 지 나와요. 자, 오늘 가지고 온 생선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갈치가 아주 눈동자가 새카마면서 목포 먹갈치라 반짝거림은 없죠. 반짝거림은 없는데 아주 갈치가 맛있게 생겼네요. 오늘 더.
보세요. 사이즈 보시고 위에 있는 것은 사지 나오고 안쪽에 있는 것은 삼 점 오 지 정도 나오겠습니다. 열 마리에서 오 킬로그램 내외는 십이만 원, 사 킬로그램 내외는 음, 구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지인이 지금 대야를 주문을 해주셔서 오늘 보내드릴 거고요. 그 다음 준비한 것은 이제 조기. 되게 이쁘게 생겼죠? 예, 반짝반짝하고 황금색이고요. 일부러 뭐 칠한 게 아니고 자연이, 자연적으로 이렇게 하도 싱싱하니까 대부분이 보이고 있네요. 그래서 뭐 발아조기인데요. 조금 위에서 말리기 전에 위에 있는 것만 지금 걷어왔는데 뭐 오십 마리 이상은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오만 원, 한 번, 두 번, 한 열 마리 만 원씩 정도 될 거예요, 아마. 예, 이것도 빨리 주문하신 분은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 있어요. 이것은 필요하시면 식당 하신 분들 특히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에 건조 조기는 지금 오늘 또 일부 발송이 될 거고요. 이 조기를 이렇게 생물 조기를 조금 이보다 작은 거, 어, 비닐 긁어서 말려드리는 거거든요. 이거 뭐 냉동 조기는 아니고요. 제가 보면은 뭐 바로바로 생물 조기 사가지고 작업해가지고 바로 구워서 드실 수 있게 아니면 조림해서 드실 수 있게 보내드리는 거 아직 주문이 아직도 많고요. 뭐 염려 마세요. 다 해서 보내드릴게요. 그것도 일 킬로그램 이만 원씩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갈치 추천을 드리면서 이거 구만 원짜리를 하실지 십이만 원짜리를 하실지 킬로그램으로 판매를 하다 보니까 마리수는 열 마리 같아요. 어, 삼 점 칠에서 사 킬로그램는 구만 원, 사 점 칠에서 오 킬로그램는 십이만 원 되겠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 전화 주시고요. 궁금한 사항은 오늘 또 여러분의 바른 먹거리를 책임지고 발송해드리는 목포 팔도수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